안녕하세요, 우권짱입니다. 오늘은 1월 17일에 나온 포켓몬스터 썬앤문 울트라 문을 한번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쓰개, 프링크, 영구스, 로토무, 워시로토무, 다음 형사구스, 마나피, 핸섬, 이스케이프 보드, 크레세리아, 핸들풍손, 리오르, 꼬링크, 이스케이프 보드, 렌트라, 히포포타스, 팽도리, 파치리스, 유닌에너지, 눈설왕, 에레브, 영구스, 팽태자, 핸섬 휘슬, 도레피온, 팽도리, 에레브, 둥실라이더, 쉐이미, 엠페르트, 브이젤, EV, 한바이트, 하마돈, 이상한 사탕, 럭시오, 흔들풍선, 이어롤, 도깨굴, 프로스트로토무, 이어롤, 팽도리, 형사구스, 이스케이프보드, 램펄드, 럭시오, 끌어당기기 패드, 삐딱구리, 에레키블, 하이퍼볼, 브이젤, 딥상어동, 끌어당기기 패드, 마마네, 에레키블, 내던숭이, 럭시오, 스콜피, 핸섬 휘슬, 워시로토무, 리오르, 마나피, 한바이트, 두개도스. 오! 이게 이 카드에 아까 여기 앞에 나온 그 주인공입니다. 이게 그 레크로즈마 더하기 루나아라랑 합친 건데, 오, 멋있네요, 확실히. 와, 와, 진짜 완전 멋있네. 자, 여기 앞에다가 내놓겠습니다.
그 다음 수수께끼 화석, 흔들풍선, 눈속에, 그 다음 아로라 고지, 그 다음 크래시 해머, 그 다음 영구스, 팽태자, 내던숭이, 쉐이미. 오! 이게 이거는 뭐지? 이게 뭔가 반짝거리긴 하는데 옆에가 이렇게 다, 얘는 오늘 아까 뽑은 얘는 옆에가 이렇게 색깔이 없는데 얘는 검정색으로 색깔이 돼 있어요. 색깔이. 이게 그 새로운 카드에 그 신규 카드가 나온다고 하는데 이건가 봐요. 오, 이것도 좋은 거니까 앞에다가 이렇게 같이. 우와, 멋있다. 자, 이어롭, 삐딱구리, 프링크, 로토무, 전진, 모래두지, 히포포타스, 딥상어동, 하이퍼볼, 오, 홀로그램 난천, 그리고 만나는 포켓몬. 오, 영구스, 화강돌, 눈속에, 헤이미, 보레피온, 브이젤, 화강돌, 꼬링크, 프로스트로토무, 하마돈, 모래두지, 이브이, 파치라스, 두개도스, 오, 홀로그램 한카리아스, 제가 저번에 그 빛나는 전설 팩도 제가 두 개가 나왔는데 이게 세 개가 나올지 한번 궁금하네요. 딥상어동, 팽태자, 파치리스, 이상한 사탕, 에레키블, 오, 플로젤, 수수께끼 화석, 둥실라이드, 클래시해머, 도깨굴, 만나는 포켓몬. 오. 둥실라이드, 플로젤, 이어로, 눈설왕, 할비롱, 울트라선 갤럭션 리스트. 저 다음 팽도리, 딥상어동, 꼬링크, 트래피온, 이스케이프보드. 와, 이제 세 팩 남았어, 이제. 아, 하나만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진짜로. 제발, 하나만. 스콜피, 핸섬, 팽도리, 하마돈, 마마네. 하나 더 안 나오나봐. 아, 진짜 큰일 났네. 제발, 하나만 더 나와라. 제발. 팽태자, 내던숭이, 스콜피, 셰이미. 오! 와! 자, 이렇게 나왔네. 아까 나왔던 글레이시아 GX. 와. EVGX죠, 이게. 와, 멋있다. 멋있습니다. 와, 진짜 만족스럽다, 이 정도면. 와, 오늘 잘 깠네. 세 개가 나오면 저는 잘 깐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적은 저는 한 개 나온 적도 있어가지고. 아, 그때 진짜, 너무 슬퍼가지고. 자, 마지막은 에레브, 이어로, 꼬링크, 이스케이프보드, 도깨굴. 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와, 진짜 저도 이제 벌써 여기 이렇게 카드 도감에 벌써 이 세 카드가 더 늘었습니다. 와.
자, 저도 이렇게 지금 전에 소개했듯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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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어요. 근데 그리고 실버디 라이츄 이거 두 개 있어요 지금. 그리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 지금 뒤에 이거 넣어야 되는데, 네, 한번 넣어볼게요. 자, 아 진짜 글레이시아. 자, 이렇게 벌써 3개가 더 나왔습니다. 와, 멋있는 카드들만 나와가지고 오늘 아주 대만족입니다. 대만족! 자, 이렇게 오늘 한번 여기 울트라 문을 한번 까봤는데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더 재밌는 영상에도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바이.